이 장면에서만큼은 정말 좀 힘을 줬다. 내가 진짜 한번 딱 이렇게 내세워 보이고 싶었다 라고 하는 그런 씬이 있다면, 이건 정말 자랑할 만하다. 이런 씬이 있다면 어떤 씬을 꼽으실 수 있으실까요?
그 one take 씬들은 다 제가 그 끝까지 한번 가보고 싶어서 노력을 했던 씬들인데, 물론 베드 씬도 그 교차하는 부분을 되게 중요시 생각했고, 근데 개인적으로 다 만들어 놓고 보니까 그 수능날 도해가 가는 장면이랑 그 3화에서 한설대에서 둘이 놀러 갔을 때 장면들이 저한테 너무 좋더라고요. 음악도 너무 잘 나왔고, 그래서 수능날 도해가 폭설 내리는 곳을 가는 그 장면이랑 둘이 이제 한설대에서 몰래 잠입해가지고 하룻밤을 보내는 그 두 장면을 이렇게 몽타주로 총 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자주 봐요. 딱 그 노래도 너무 좋고 연기도 좋고 해가지고.